진심이야?
엎드려. 엎드려서 내기로
미안해, 니네가 제일 정신 나간 것 같아.
미안해.
아니야, 먼저 해주면 안 돼?
이름 바꿔.
아, 아.
존나 느려, 존나 느려.
해주고.
What is that? What the fuck is that?
진짜 커졌네.
그럼 제가 삼백만에
She was a fairy.
너 왜 집 이적했냐고.
밟아야지. 희망장 걸리면.
그, 그 맛에 하는 거야. 아, 어차피 상관없다.
오 번, 칠 번 그 타이타닉 자세.
아니 오 번 누가 잡는 거야?
이게
어, 그게 그걸 그게 제일 중요해.
야, 처, 처음에 누구 누구 막
칠 번이 여자.
뒤에. 아, 앞에?
응.
어.
난 살았다. 육 번도 안 나왔어.
칠 번이 여자.
나 칠 번.
누구?
나. 개새끼야.
혹시
빨리 해.
싫어.
오케이. 우리가 먼저 했어.
그러니까.
나 위에 빵딩 때려야 돼.
어 해.
아우 차.
이 정도 될 거야.
야, 사 번 누구야? 어떻게 해줘? 위아래로 해줘? 좌우로 해줘?
아니 돌려버려.
알아서 그냥 돌려버려 그냥.
일 번, 일 번, 오 번.
오 번 누구야?
나.
씨발 나 일 번이야.
사실 좋아요.
지원아 사실 존나 좋아해왔어 우리 사귀자. 저거 저거.
아, 박 이 새끼 습관이지 이거.
거울로 쓰지 말고.
안 좋아.
부터 시작.
아싸 너너 아싸
핫걸 아싸 핫걸 아싸 핫걸 에브리 핫걸 아싸 핫걸 아싸
아싸 픽 아싸 국민의 아싸 픽 아싸 국민의
아싸 국민의 아싸 핫걸 아싸 영차야.
케이크를 사러 가봅시다.
와우 와우. 불어 불어 불어. 아니 나
야, 내 생일 파티 잠깐 하고 나왔다고 이건 좀 아니잖아, 얘들아.
니거 남겨놨어.
남겨놓은 거야?
응. 우리 우리 안 남길라 해서 다 먹었어. 끝났어요, 민아.
음, 진짜 개새끼야.
먹는 거야 끝내는 거야. 먹는 거야 끝내는 거야.
야, 졸다리. 야, 어떡해? 큰일 났네. 무섭다는데? 무서운 거 잘 보세요.
네.
무서운 거 잘 보세요.
아니요.
무서운 거 잘 보세요. 무서운 거 잘 보세요.
응.
무서운 거 잘 보세요.
롯데 경기도 보고 있잖아요.
무서운 거 잘 보세요. 아니요.
보는 동안. 뭐요? 쿠키런 킹덤. 재밌겠지? 아, 재밌어.
탈모의 새끼. 쓰고 계시는 거예요? 자랑하려고요.
이런 뻔한 코스 말고 마음껏 비교하고 챙겨준 엔에이치 오랑뱅크, 엔에이치 농협은행.
영화 재밌었어?
아니요.
왜?
제 취향 아니에요. 대학생을 줄 알았는데 씨발.
영화 재밌었어?
영화 재밌었어? 재밌습니다.
나는 소우처럼 사람 대학
얘는, 얘는 사이코패스. 재밌었어?
재밌던 것 같아.
재밌었어?
지금 봐.
재밌었어?
네.
재밌었어? 재밌었어요? 얼마나 재밌었어요?
대학 사람 나 바로 존나 좋아.
평, 평론 한 번만 해주세요. 어땠어요?
나는 그게 무슨 팬인데. 건물 새끼들이 나를 깜짝 무슨 팬으로 만들겠으니까 이게 이게 맞냐고, 이게 맞는 거냐고.
엎드려.
아! 서준아, 네 양말 나한테 갖다 대지 마. 왜? 내가 왜?
엎드려.
왜?
네 잘못이야.
내가 왜 잘? 어, 그냥 논리로 통제가 안 돼요.
어, 못 놀리는 새끼한테 논리로 승반을 못해, 병신아. 못 이겨.
빨리 섹스해.
미친 소리야. 왜?
아무렇지 않은데?
키 크는 운동.